자, 오늘은 이렇게 그 굴피집 어르신 그 다음에 가져갈 때 이렇게 뭐 백김치를 지금 닦고 있는 중입니다. 국물김치를 닦고 있는데 어르신께서 워낙 또 국물김치 좋아하셔가지고 요 정도 같으면은 약 한 3주 정도 이렇게 삭히면은 아마
3주 아니, 2주.
한 보름에서 한 3주 정도 삭히면은 국물김치가 맛있게 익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미리 미리 담고 있습니다.
2주.
근데 요래 놨다가 근데 꺼낼 때 이렇게 잘게 썰어 가지고 이렇게 어르신께 이렇게 담아서 가져갈 겁니다. 이렇게 지금 국물김치 앞으로 한 3주 정도 남았는데 3주 후에 되면 이렇게 맛있게 익겠죠. 자, 맵고 짜고 또 시고 이렇게 안 하기 위해 지금 집에서 이렇게 맛을 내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적토마징입니다. 자, 오지 찾아 삼만리. 자, 굴피집 어르신 집을 가기 위해서 저는 오늘 이곳 사무곡 계곡 입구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굴피집 어르신 생신을 맞이해 가지고 여기 왔거든요. 제가 그 어저께 저녁에 굴피집 어르신과 통화를 했습니다. 그 평소 잘 드시던 약주는 그렇게 많이 안 드시고 저랑 통화할 때는 목소리 짱짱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상당히 기분 좋았고요. 오늘 이렇게 그 저희들이 아침 일찍 이리 올라간다고 하니까 기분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 아침 기온이 영상 2도입니다. 2도. 사무곡 계곡이. 그래서 상당히 춥거든요. 자, 그럼 오늘 또 굴피집 어르신을 만나기 위해서 올라갈 텐데, 자, 저희들이 무엇을 싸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늘 그 고생하시는 우리 같이 유도맨 굴피집 어르신 정손자님께서 이렇게 함께 또 대동해 주셨고 휴가를 이렇게 또 내셨는데, 아, 이거 늘 뭐 매목이 있습니다.
자, 뭐가 있는가 볼까요? 아, 오늘도 우리 굴피집 어르신을 집을 방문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름대로 많이 준비해 왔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저번에 제가 가져왔던 이거 마늘 장아찌, 그리고 마늘하고 양파 장아찌, 양파, 그리고 이거는 깻잎 장아찌, 그리고 이건 오늘 그 저희들이 그 어르신 해드릴 그 배추전 그 해드리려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양파, 마늘이 아니고. 안 돼. 깻잎.
그리고 오늘 결정적으로 오늘은 이렇게 어르신께 해드리기 위해서 이게 떡국이거든요. 떡국하고 또 만두랑 그리고 두부, 그리고 이거는
배추 국거리 되시게 배추.
이거는 배추, 그리고 또 이거는 어르신 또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코다리를 또 몇 마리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또 어르신 또 드리기 위해서 이것은 어르신 이제 평소에 식사 대용으로 그 뭐랄까 이거 누룽지지요. 누룽지도 가져왔습니다. 이거 해놔면은 밥 하기 싫을 때 라면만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그 누룽지 끓여 드시라고 가져왔고요.
국물 김치.
이 결정적으로 이게 국물김치입니다. 이게
한번 열어볼게요. 야, 맛있겠다.
이거는 제가 그 영상에서 뭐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집에서 직접 이렇게 담가봤거든요. 이렇게 한 통 담아가지고 비닐봉지 넣었습니다.
매니저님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하신다고.
아유, 고생해.
자, 이렇게 굉장히 국물김치, 백김치
<laughs> 예.
하고,
이게 뭐야?
그리고 요거는 우리
아, 이거.
요거는 얘는 배추전 할 때 하려고 이렇게 부침가루 하고 이렇게 뭐 조금 하고, 그리고 또 이거 해야지. 이것도 지단, 이거 떡국 끓일 때 지단, 그 계란 지단, 그것도 커피 또 이게 또 한 박스, 그리고 또 기타 이렇게 또 뭐 기타 또 가만 잠깐만. 그리고 또 자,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또 우리 여기 또 보면은 뭐 냄비도 있고 기타 이게 뭐 학샤 이게 뭐 국자니 뭐지 우리가 취사 도구는 다 우리 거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가져오고 어르신 드리려고 이게 또 가스명수하고 약품도 가져왔고요. 그리고 또 이게 어르신 드리려고 핫팩, 겨울에 또 추울까봐 핫팩 가져왔고, 요 고구마도 이렇게 또 우리 또 좀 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고요.
고구마 챙겼고요. 예. 포장 다 해놨습니다. 얼까봐.
포장 다 해놨고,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나무도 또 해드리려고 이렇게, 이거는 기계톱이에요.
<laughs> 8인치 컵입니다.
기계톱들을 사가지고 왔고요. 기계톱도 준비해왔고, 그리고 요번에는 이렇게 통하고, 우리 또 이 유도맨께서 이렇게 또 철저하게 요번에 이렇게 완전 그 등산 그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게를 준비를 했습니다.
무게가 이번 더 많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지게도 준비하고, 그 워낙 요번에는 이렇게 좀 준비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갈수록 짐이 더 많아요. 더 많아. <laughs> 짐 줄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굉장히 가면 갈수록 짐꾼처럼 이렇게 자꾸 변해가는데, 자, 오늘도 이렇게 많은 걸 준비해 왔는데 굴피집 어르신 댁에 올라와서 한번 어르신과 함께 오늘 멋진 하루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짐이 어마어마한데, 와, 이걸 다 담아가려고 하면 오늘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보기 늘어나면 얼마 안 되는데 담으면 엄청 실이 많아, 이게.
가방 가져야.
자, 담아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저희들 이렇게 배낭을 다 잡았는데 짐을 혹시 싶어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한번 저걸 달아보려고 이렇게 가왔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괜히 달아보는 이유가 있어요.
자, 20km거든요.
왜냐면은 댓글로 누구도 쇼하는 거 아니냐, 어? 짐 뭐, 호포다리 그 들고 가면서 무거운 척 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서 막, 어? 적토마 엄사 부린다고 뭐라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laughs> 직접 무게 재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적토마징 무게 좀 재, 예.
배낭을 이렇게 한 가방 넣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가져갈 거거든요.
예. 예, 이렇게 돼야 돼. 매달아가 이렇게 갑니다. 매달아.
이게 매달아 갈 거거든요.
예.
매달아 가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재봅니다. 지금 자, 20km 넘었거든요.
무게 한번 재보시죠. 20kg 좀 넘죠? 확인하셨죠? 다시 한번 보시죠.
제가 맨날 그 이야기 했지요. 한 20, 30km 된다고.
20kg 된다고요. 예, 진짜.
아, 이래가지고 맨날 첫날 뭐 하는 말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예. 딴 데서 뭐 보시고 오셔가지고 뭐, 엄사 보낸다고 뭐라 하시는 분 계시는데, 저희는 예, 취사 도구부터 시작해서 다 가져갑니다. 예. 예.
취사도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가기 때문에
예, 어르신 집에 있는 거 거의 아예 안 써요. 예, 그러니까, 예, 오해 없이 그냥, 예, 좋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도 뭐 이런 거 괜히 보여주기도 싫은데, 예, 안 좋으시는, 뭐 안 좋게 말씀하시는 분이 좀 계셔가지고, 예, 예,
댓글에 확인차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예.
자, 이렇게
저는 30km입니다. 30km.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지금 오늘 같이 동행하는 우리 유도매님께서 이렇게 지게에다가 우리 이게 뭐 오늘 이거 저거 많이 가져가거든요.
다 할비 드실 겁니다.
배낭하고 이렇게 그 요 가방 있죠.
못 먹고 없어요.
요거 하고 이렇게 무게 재더니만은 이야, 이게 한 30kg, 30kg라. 이거
30km입니다. 엄살 부른 게 아니에요, 우리.
아니 내가 늘 이야기했지만 20, 30kg 가져간다고 말만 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그래도 안 믿으시는 분들이 가끔 또 계셔가지고,
예? 20km 넘네요. 30km 되네. 딴 데서 우리 자꾸 쇼하니까 저희까지 오해하는 모양인데요. 저희는 아닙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렇게 다 가져가거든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까 저 처음에 제가 펼쳐놓은 것도 보여드렸지만 담으니까 이렇게 진짜 많네요. 저는 뭐 한 20kg 이렇게 좀 넘어갔지만 이 유도매님은 30kg입니다. 30kg. 이 일을 잘하는 이거 완전 오늘 완전 막 <laughs>
아이고, 집에 갈란다. <laughs> 집에 갈란다. 아이고.
분량 치는 것도 완전 이거는 뭐 아이고. 자, 요렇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진짜 뭐 어떻게 보면은 진짜 봉사 차원에서 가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것도 지고 하더라도 우리 즐겁게 지고 갈 겁니다.
예.
자, 그래 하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도 자, 챙겨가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따 뵙겠습니다.
아, 다 짐꾼들 봐라. <laughs> 이거 짐꾼들, 중국에서 온 짐꾼들 같아. <laughs>
오늘 어마어마합니다. 기대가 상당히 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저 굴피집 어르신 저 생신맞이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와, 유도매님도 짐 봐라, 짐. 어이구야, 이거 봐라, 이거.
아까 전에 뭐 본의 아니게 저 뭐야 몸무게, 저 몸무게란다.
아우, 세상에. <laughs>
키로 달았지만은 진짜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어디 중국에 짐꾼들 왔는 것 같아. <laughs>
군에 있을 때보다 군장보다 더 무거워요.
와, 오늘 이 짐을 많은 무거운 짐을 지고 광해군 하려면 오늘 힘든, 욕 많이 보겠는데요, 유도매님.
그러니까. 군장이 20kg인데.
예? 고생 많이 하시겠네요.
또 어르신 이따 뵙겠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들고 갈게요.
아유.
자, 오늘 이렇게 반지 원정대가 아니라 굴피집 원정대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자, 오늘 또 많은 고생하실 분 우리 또 유도매님하고 매니저하고 이렇게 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배낭을 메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또 기대가 되는데 또 매니저도 고생하실 거고 유도매님도 많이 또 고생될 겁니다. 자, 오늘 아, 이게 짐이, 아, 생각보다 저번에 갈 때도 이렇게 오늘만큼 무거웠는데 오늘은 그때보다 더 무거운 것 같습니다. 뒤에 호경 하나 더 올라붙여놨더만 더 무거운 거네요. 자, 이제 굴피집 어르신 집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이야, 돌공장에 이렇게 이제 또 왔는데, 아, 앞에서 돌을 깎아가지고 산더미를 만들었어. 아,
내가 이런
저 앞에 가는 그 유도매님이 통은 저래도 통은 저렇게 이삿짐 같은 그 통 안에 통이라도 안에 저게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 아까 전에 그 우리 키로수 보았듯이, 아, 이거 들어보면 진짜 무겁습니다. 지금 배낭보다 저기 안에 짐도 많이 들어가고 좀 편할 것 같아 가지고 저걸 갖다 구입했답니다. 지금 손도 시렵고 공기 얼마나 찬지 제 입이 얼어가지고 그 야구가 잘 안 됩니다. 지금 입이 얼어갖고, 아, 진짜 춥네 추워.